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암 종류에 대해서 방송을 드리겠습니다. 위암도 있고 폐암도 있고 뭐 췌장암도 있고 여러 암이 있는데, 위암이나 폐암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좀 미리 알 수가 있는데 췌장암은 미리 모릅니다. 아픈 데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 가서 췌장암을 이제 맞으면 그때 고마 사기가 되는 거예요. 제일 무서운 게 췌장암입니다. 췌장암. 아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췌장암으로 5년 동안 지금 13%뿐이 못 살았어요. 못 살렸어요. 그래서 췌장암이 굉장히 무섭습니다. 그러니 이 췌장암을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됩니다. 모든 병은 스트레스에서 옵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은 사망이 빠릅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좋은 음식 먹고 오늘 하루를 살아도 즐겁게 살도록 그리 하세요. 아니, 죽으면 뭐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가져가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. 죽는 것도 나이도 없지 않습니까? 왜 그렇게 전부 다 아정부장하게 살라 하고 돈 많이 벌어야 되고 또 안 만나주면 또 폭력하고 왜 그렇게 다 살라 합니까? 그냥 하루를 살도 즐겁게 살다 가는 게 좋습니다. 어떻게 지금 뭐 췌장암이라니 이거는 걸렸다 하면은 사망률이 99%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러고 이제 제가 뭐 암을 치료를 했는 분들을 이제 몇 분 이렇게 만나봤는데, 암이 걸리고 하면은 모든 걸 버려야 됩니다. 내려놔야 됩니다. 뭐 휴대폰도 내려놔야 되고, 식사도 딱 지 시간에 해야 되고, 그러고 도시에 있으면은 병 못 낫습니다.
암 걸렸다 가면은 수술하고 촌을 가는 게 맞습니다. 촌에 가가지고 임대라도 하나 얻어가지고 촌에서 생활하면은 그래도 촌에는 이 흙이 많이 있으니까 흙을 받고 운동을 하고 하면은 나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도시 있으면은 치료하고 놓아가지고 또 도시 있으면은 또 뭐 연락해야 되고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또 뭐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못 삽니다. 누구든지 암이 걸리면은 농촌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한 5년 나사 가지고 와서 어떤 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제가 아는 분 중에서도 한 5년 암을 나사가 와서 지금 뭐 사업을 잘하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분한테 이야기 들어보면은 수술하고 바로 촌에 가서 임대를 하나 빌려가지고 뭐 촌에 가면 그런 것도 없고 뭐 돈 10만 원 주면 한 20만 원 주면 촌집 있으면 좋은 집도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거기서 뭐 상추도 갈아 먹고 그러면서 밥 시간도 새끼를 지 시간에 딱 먹고 그러니 병이 안 나설 수가 없지요. 그리고 뭐 운동도 하고 운동도 이제 뭐 또 흙을 밟아야 되니까 세면을 받고 이러면은 병이 더 악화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암 중에서는 지금 폐암이고 위암이고 사도 췌장암이 제일 무섭습니다. 췌장암으로 제 아는 분들 돌아가신 분들은 나이도 지금 뭐 몇 살 안 되는데 돌아가신 분들이 많습니다. 얼마 전에도 뭐 저하고 오랜 뭐 잘 아시는 분인데 나이 차이도 저하고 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도 돌아가시고 췌장암으로 돌아가신 분 제 아는 분들이 많습니다. 췌장암 나설 수가 없어요. 가서 이미 췌장암이라 하는 거를 딱 선고받으면 사기 아니면 삼기입니다. 그럼 그때 못 살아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병원에 가서 수술을 빨리 큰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고 촌으로 가서 농촌으로 가서 이제 그걸 해야 됩니다. 이 췌장암이 우리 암 중에서는 지금 췌장암이 제일 무섭습니다. 그렇게 우리 국민들도 하루하루 즐겁게 사세요. 뭐 자식한테 뭐 물려줄 거라 생각도 하지 말고 맛있는 거 먹고 오늘 살다 내일 죽어도 한없이 살다 죽는 게 맞습니다. 그 뭐를 뭐 누가 옳고 누가 많고 뭐 니는 니 잘났네 내 잘났네 뭐 그 해봐야 아무 소용률이 없어요.
그래서 요즘은 뭐 죽는 게 나이가 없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극단적 선택도 그래 하지 마세요. 병이 들어가 죽는 것도 억울한데 왜 극단적 선택을 합니까? 그거 한다 해서 나라가 바뀌지고 가족이 바뀌지고 뭐가 바뀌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자기 혼자 끝나는 거예요. 그 왜 허물하게 그래 가려 합니까? 그래 하지 마세요. 한 번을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즐겁게 살다가 죽는 게 그게 좋은 겁니다. 저는 뭐 그렇게 살고 있지만은 하루를 살아도 왜 뭐 저도 뭐 사업을 하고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왜 안 받겠습니까? 받죠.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제 하느냐. 저는 뭐 스트레스 푸는 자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 코로나19 때문에 풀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됩니다. 병 원인은 스트레스에 옵니다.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은 이 스트레스를 안 받기를 바랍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